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JS입니다. 오늘은 녹화 영상으로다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SD 바이오센서 때문에 많이들 아마 놀라셨을 겁니다. SD 바이오센서 저는 일단 미팅하고 있어서 이거를 체크를 못했는데, 이게 공시를 해석을 못하면 이제 거의 이제 9%까지 장중에 뺐으니까 아마 겁을 먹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아마 오늘 아마 개인분들이 많이 팔리지 않았나, 나쁘게 얘기하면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일단 5만원을 뚫어줘야 되거든요. 여기를 뚫어줘야지 이 종목은 갈 수 있는 종목이고, 근데 저는 충분히 뚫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거의 한 40,400원짜리가 거의 바닥이다, 최대 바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는 오늘도 안 깼죠. 오늘 만약에 VI가 많이 떴다고 하면 얘네가 유상증자를 할 이유가 없죠. 무증이 나오면 나와도 유상증자를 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현금이 1조가 있는데 유상증자를 한다는 게 좀 말이 안 되죠. 그리고 최근에 9월 14일 날 1,000억 자사주 취득했죠. 9월 14일 날. 그리고 9월 29일 날 또 유엔엑스엔 M&A에서 여기 의료 측정기 개발하는 그런 업체인데 M&A에서 200억으로 해서 얘네 지분 확보했죠. 그리고 9월 30날 싱가포르, 이때도 안 움직였어요. 이때도 두 번을 해서 공시가 나왔는데 669억이죠. 진단키트 이제 납품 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10월 13일 날 또 싱가포르 663억, 그 전에 669억에서 한 1800, 1200인 거예요. 한 300억 정도 이렇게 했었는데 주가는 크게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11월 8일 날 또 브라질 이제 진단키트 2위 업체를 474억에 인수를 했죠. 근데 주가는 뭐 크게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오늘 또 공시가 나왔는데, 오늘 종속회사 유상증자라고 해서 여기 나왔죠. 이 유상증자가 이제 제3자 배정하고 이제 주주 배정, 그 다음에 일반 배정 있는데, 일단 유상증자가 나오면 좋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제 3자 배정이 나오면 대부분 호재로 많이 작용을 하는데 이게 헷갈리게 만들어놨어. 뭐냐면 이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유상증자가 공시가 뜨면서 이 종속회 뒤에까지 누가 봐. 만약에 이걸 보고 계셨다거나 하면 유상증자 결정 딱 하면서 이렇게 폭포수를 확 내리는데 봐봐 이거는 뭐, 내가 이거 봤으면 무조건 샀는데 추매를 사지를 못했어요. 이때 미팅하고 있어갖고 저는 만약에 여기 떨어졌으면 무조건 샀죠. 이거는 거의 여기서 거의 한 15시에 나와서 거의 1분 만에 3분 만에 이렇게 올렸단 말이에요. 3분 만에. 3분 만에 이렇게 올렸기 때문에 거의 뭐 여기서 던졌겠죠. 이제 던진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지정가 이제 스톡 그 설정해 놓은 다음에 5%나 아니면 몇 프로 떨어지면은 자동으로 팔리게끔 뭐 그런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아마 파신 분들도 아마 많을 거야. 아마 털린 분들, 나쁘게 얘기하면 그런 분들도 있을 건데, 일단 저는 제가 추천할 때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가서 한 12%까지 수익 보다가 이제 손실을 보면서 여기까지 하면서 물타기를 했죠. 물타기는 뭐 모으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평단 5만, 이게 공모가가 이제 52,000원이니까, 그죠? 52,000원. 52,000원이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만 맞춰놓으면 된다. 그러면 시간에 투자하면 된다. 왜냐, 돈을 잘 버는 기업이고 또 돈도 많고, 더군다나 이 얘네는 제가 볼 때 큰 그림 그리고 있어요. 에스디바이오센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얘네 에스디바이오센서 2대주주 이 바이오노트가 내년에 상장을 한단 말이에요. 이 조영식, 조영식 의장이 바이오노트 최대주주고 또 여기도 최대주주잖아요. 거의 뭐 조영식 저분이 그냥 실권이라고 보면 돼. 실권. 저분이 실권이에요. 이 사람이 제약 바이오의 거물이에요. 거물이기 때문에 아마 내년 이제 요게 보호예수 물량이 6개월이기 때문에 상장하고 내년 2월쯤에 해서 아마 연말 대비했을 때 슬슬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왜냐, 그 물량을 팔려면 어마어마하거든. 그런 부분도 있고, 지금 계속 공시가 좋은 게 나오고 있는데도 안 가고 있어요. 그리고 수급을 보면 또 왜 그러냐. 수급을 보면은 개인, 이거 왜 이게 나와.
수급을 보면은 연기금이 또 계속 좀 사주고 있죠. 연기금. 외국인이 계속 샀어요. 외국인이. 투신 쪽은 계속 팔고 있네. 투신은 오히려. 근데 이제 외국인 수급은 그게 나쁘진 않고 개인들은 계속 팔고 있죠. 뭐 이런 상황이고, 일단 이거는 일단 위드 코로나 관련해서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이제 지금 백신을 뭐 맞았다고 해갖고 이게 백신으로 이제 끝나는 게 아니죠. 백신 맞아도 이제 더 나오고 있죠. 이게 계속 확진자들도 나오고 있고 해서 아마 이제 검사를 해서 이제 빠르게 이제 진단이 나오고 그런 쪽으로다가 아마 더 이제 확대되지 않을까. 그렇고 지금 외국 같은 경우도 이런 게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진단키트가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시장의 규모를 더 늘리고 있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에스디바이오센서 가지고 계신 분은 좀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5만원만 뚫어주면 될 것 같아요. 5만원. 오늘도 어떻게 보면은 추매 자리였고 5만원만 뚫어주면 내일 갈 수도 있어요. 내일 갈 수도 있고 뭐 다음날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좀 기다렸다가 어쨌든 간에 요거는 이렇게 봤을 때는 여기 박스권이기 때문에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줘야 돼요. 지금 거의 쌍바닥 만들어주고 지금 돌파를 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여기. 그 다음에 이렇게 저점을 이렇게 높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얘는 또 월봉상으로 보면 기가 막히게 또 여기가 최대 바닥인데 여기가 42,000원이거든요. 저가가. 근데 42,000원을 또 기가 막히게 안 깼어. 또 월봉상에. 참 신기한 뭐 그런 종목이에요. 일단 무엇보다 기본적 분석을, 이게 신규주가 물리면 뭐 고생도 하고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뭐 진단키트 쪽에 비중이 크죠. 90%가 넘으니까. 근데 이제 겨울철에는 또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 겨울철 되면 이제 독감 때문에 뭐 코로나가 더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런 검사를 더 해야 될 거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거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뉴스가 나오고 어떤 뭐 재료가 또 나올지도 몰라. 그거 모르는 거야. 그리고 일단 매출액이나 돈을 잘 벌어요. 이게 3조, 매출액이 3조인데 1조 1조 영업이익이. 와, 이거 영업이익이 이걸 팔아서 나온 게 영업이익이잖아요. 근데 얘는 사업을 해서 영업이익 난 게 1조 4천억이면 수익이 50%가 넘는 건 50% 거의 가까이 되는 건데 어마어마한 거죠. 어마어마한 거 한 거죠. 내년에 이제 뭐를 해서 얘네가 돈을 벌 거냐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이게 내년에 돈을 어떻게 벌 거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약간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거는 얘네가 올릴 때 되면 올리게 돼 있어요. 공모가 52,000원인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52,000원에 기관이나 이런 애들이 다 돈을 몇 수천 원씩 투자를 했는데 얘를 안 올린다? 안 올리고 빼버린다? 그러면은 앞뒤가 안 맞겠죠? 그래서 52,000원 정도, 50,000원을 돌파해주면 저는 이거 시작이라 보고, 저는 최소 50,000원을 돌파해주면 70,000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요. 70,000원. 시간에만 투자하실 분이 있으면 시간에만 투자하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일단 기본적 분석에서는 크게 문제되는 것도 없고 또 큰 그림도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일단 에스디바이오센서보다도 바이오노트가 더 커요. 바이오노트가 돈은 여기가 더 벌지만 바이오노트가 왜냐면 지분을 다 갖고 있잖아요. 지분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체크도 같이 해보시고 에스디바이오센서 공부하시고 얘네 이제 지배구조 같은 거 보고 하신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믿음이 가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고 해도 뭐 카카오도 마찬가지잖아요. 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오르면 이제 팔아 먹으려고 하지 계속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까지 내비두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또 개인이 또 물리는 그런 부분도 많기 때문에 몰빵은 하지 마시고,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 저는 지금 자리도 충분히 추매 가능한 구간이라 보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아요. 내일 아마 오르면 올랐지 떨어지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일단은 제가 선 거는 자리 5만원짜리만 돌파해주면 이거는 이제 아마 이제 오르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아직 안 터져주고 있는데 거래량만 터져주면은 그 다음에 이제 오르는 그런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공시 같은 것도 잘 보시고, 유상증자도 공시를 보면 얘네도 이게 예를 들어서 유상증자가 나왔는데 뭐 채무상환 이게 안 좋아요, 안 좋아. 이게 채무상환은 돈을 못 갚은 거잖아. 그래 돈 갚아주는 거기 때문에 회사에 돈을 못 갚으니까 유상증자를 해서 돈을 주주들 거 받아서 그래서 채무상환에 빚 갚고 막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얘네는 그게 아니라 시설자금에 시설자금 확대한다는 거예요. 더 사업을. 요 종속회사 여기 이쪽을 여기 인도 쪽인가 그럴 거예요. 인도. 이거를 더 만든다는 거. 인도도 확진자 엄청 나오고 브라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더 키운다는 거예요. 키운다는 거. 그래서 아마 국내 말고도 해외 쪽, 국내는 일단 진단키트를 그렇게 많이 안 쓰니까, 병원 우리는 좀 의료 시설이 좀 좋으니까, 그래서 해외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빈약하죠. 그러니까 이제 진단키트로다가 많이들 쓰는데, 여기도 이제 브라질, 여기가 브라질이죠. 브라질 여기 에코 요쪽, 그래서 여기를 이제 또 취득을 하고, 그래서 사업을 더 확장을 하고, 돈이 많아. 일단 돈이 474억이면 얼마 되지도 않잖아. 얘는 1조가 넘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여기서도 이제 시설 자금이면은 그게 뭐 악재도 아니에요. 이거는 뭐 악재보다도 그만큼 더 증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회사 쪽 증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분도 다 얘네 거잖아. 그러니까 나쁘다고 볼 수가 없죠. 그게 뭐 걱정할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주식을 이걸 갖다가 유상증자 보고서 팔았다고 하시면 공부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에스디바이오센서 가지고 계신 분은 기업 분석도 해보시고 한 5만원만 돌파해주면 아마 움직일 겁니다. 제 아마 거래량이 아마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을 가지고 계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매수하실 분들은 본인이 잘 판단하셔서 공부하셔서 매수하시고, 추매하실 분들도 판단하셔서 이 종목이, 이 기업이 괜찮다 싶으면 사는 거고, 이 기업이 나는 별로다, 내가 생각할 땐 별로다 그러면 뭐 굳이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 어느 누가 추천을 한다고 해도 본인 기준이 중요한 거고, 그리고 또 어떤 기준으로 해서 나는 주식을 사느냐 이런 것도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스디바이오센서를 가장 좋기보다는 에스디바이오센서를 뭐 한 큰 그림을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여러 번 이야기했던 겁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